씻고 와야지. 이런데 오빠 구석구석 깨끗이 씻고 와요. 응, 어? 씻고 올게 기다려래. 응. 오빠, 나 먼저 씻고 올게. 딱 이렇게 걸치고 있다가, 딱 걸치고 있다가, 오빠 나 먼저 씻고 올게 이러면서, 오빠 나 먼저 씻고 올게 이러면서. 히히히. 아니야, 막 이것저것 막 이렇게 막 키스하고 뽀뽀하고 막 할 거 다 하고, 잠깐만 오빠, 오빠 먼저 씻고 와 이런 다음에 씻고 왔는데 막 레알 존나 빡칠 것 같아. 아 귀여워. 대자로 누워서 코 골기. 아 진짜 웃겨. 근데 이거는 진짜 막 그게 문제가 아니고 존나 자존심 상할 것 같아. 피곤했나 보다 해요. 이러더니 아니지. 존나 존나 화날 것 같은데. 먼저 씻어 하고 탈주가? 탈주까지 해?